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글로벌스타입니다. 현재 이월 이십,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반 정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제 상승세가 굉장히 뚜렷했고, 예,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예상한 바대로 충분한 반등 장세를 보였는데, 뭐 물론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더 갔어요. 더 갔는데 패턴을 어느 정도 완성을 하고, 예, 다시 눌림목을 만들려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서, 예, 한 가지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 시간짜리 차트로 보시면 일월, 일월 초순이죠. 일월 초순부터 시작된 이 한 달간의 강력한 하락, 엄청난 하락이 있었죠. 어, 알트코인들은 거의 팔십 퍼센트 하락, 예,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도 있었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었고요. 상승분 대비해서. 예, 그, 그래서 워낙 이제 비관론이, 이때만 해도 이 비관론이 여러분들 얼마나, 이게 사실 불과 얼마 안 됩니다. 날짜로는. 엄청난 비관론이 여기서 나와서 이게 끝나는 게 아니냐, 블랙스완 아니냐, 이런 우려들을 많이 했었어요, 여러분들. 그때 이제 저도 이제 나름대로 우려스럽지만 희망적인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결론은 기술적으로 여기서 이 reversal을 만들고요. 하락 흐름을 이렇게 이제 패턴을 만들고 나서, 하락 흐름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오파 형태의 패턴을 만들고 나서, 네, 왼쪽 고점을 뚫면서 reversal을 만들고, 조정이 생각보다 조금 작았습니다. 일부 알트코인들은 오십 퍼센트 정도 줬었는데 얘는 삼십팔 퍼센트밖에 조정을 안 줬어요. 요, 요 내린 폭에, 예, 올라간 폭에 이렇게 보시면 요 폭에 삼십팔 퍼센트만 딱 조정을 주고 그대로 팝업이 되면서, 네, 패턴을 아예 완성을 시킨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이제 많이 고점에 물렸던 분들은 이제 물량도 일부 거의 정리를 했고요. 우리 멤버들 같은 경우는 했고, 또 저점에 잡으신 분들도 대부분 이익 실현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예, 이, 이 현재 이 모습은 비관론, 비관론이 득세했던 시장을, 예, 득세했던 시장을 상당히 이제 그 낙관적으로 만드는 약간 현재 모습이다. 물론 아직까지 뭐 그 과-, 그 기-, 어, 과거에 비하면, 과거도 얼마 아니죠. 일월 초에 비하면 뭐 아직까지도 수준이 상당히 아래에 있지만, 예, 그래도 이런 기술적인 어떤 반등을 보여주면서, 예, 충분히, 예, 다시 시장이 활성화가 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흐름이 아닌가 저는 싶어요. 일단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이 문제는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말씀을 제가 몇 번 드렸는데, 예, 여기 이후로는 일단 생각을 안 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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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후로는 전혀 이건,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런, 예, 그 과열의 장이었어요. 과열의 장. 예, 과열의 장이었고, 또 해외 차트 기준으로 보더라도 여기 이유가 없어요. 예, 우리나라만 요만큼 요, 요 지금 네모칸 박스가 있는 거고, 예, 특히 업빗 중심으로 해서, 예, 엄청난 투기적 열풍이 불었었죠. 예, 실제로 해외는 아시다시피 만 구천삼백 불, 만 구천삼백 불에서 뭐 이만 불 사이, 어, 거래소마다 좀 틀리지만 그, 수, 그 수준이 최대이기 때문에 이 네모칸 이후는 잊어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 요 네모칸 이전만 가지고 한번 보시면, 예를 들면 이렇게 예, 여기, 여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네모칸 이, 네모칸 이후 네모칸 아래 이렇게 피보나치 보시면, 예, 이번에 약 한, 한 오십 퍼센트 금방, 예, 제가 그전에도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말, 많이 말씀드렸어요. 예? 네, 그래서 요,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조정 장세가 시작될 현재 모습이에요. 그래서 패턴은 현재 패턴은 여기서부터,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뭐 A파 또는 A파 또는 어떤 상승 오파 하나를 만든, 만들고 나서 이게 A파로 될지 뭐 파동의 구, 뭐 패턴의 구성상 A파로 될지 일파로 될지는, 네, 알 수가 없는데 아직은 그냥 A파로 규정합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반등 장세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A파로 규정하고, 하나의 패턴이 만들어지면 이렇게 이제, 예, 저기 조정, 조정을 한 번 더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아마 한 일주일 정도 걸려서 조정을 이렇게 하고, 하고 아마 어느 수준 한 천만 원, 한 천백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수준, 예, 요 수준을 한 번을 더 제 생각에는, 예, 그 위협을 하고, 위협을 해서, 어, 바닥부터 올렸던, 바닥부터 약 두 배 정도 올렸던 이번 저점부터 이익 실현 물량과 또 그동안, 예, 계속 버티고 있는 물량들에 대한 손절을 또 받아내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터닝해서, 예, 약 한 천오백만 원에서 천육백만 원 수준, 예, 조금 많이는 한 천칠백만 원 수준, 거기까지를 테스트할 공산이 높다. 저는 이렇게 현재 판단하고 있어요. 큰 그림상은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를 이제 보-, 보시면, 패턴이 끝나면, 네, 늘 말씀드렸지만 패턴이 완성이 되면 해당 패턴에 대한, 예, 그 correction을 합니다. 조정을. 예, 그럼 이게 현재 패턴이 어디까지가 패턴이냐, 아마 요게 하나가 통으로, 요거, 요게 하나가 통으로, 통째로, 여기까지 하나가 통째로 패턴일 공산이 현재는 커요. 왜냐면 바닥부터 그냥 그대로 다이렉트 올라온 거니까. 요게 하나가 통째로 이렇게 하나의 패턴이 만들어진 거로 보고, 예, 보시고, 보시고, 다시 이런 형태의 에이비씨 형태의 조정 후에, 조정 후에 오른쪽 엉덩이 만들고요. 여기 만들고 다시 위로 팝업을 하는 모습으로 바뀌지 않을까 저는 현재 이렇게 예상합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조정이 뭐 올라갈 때도 그렇게 변동성을 키우지 않았기 때문에 내려올 때도 변동성을 의외로 별로 안 키우면서, 어, 점진적으로 조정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그건 뭐 나중에 뭐 하루 이틀 시간을 보면 또 금방 답이 나오겠지만, 네, 어쨌든 가격 조정은 분명히 해야 된다는 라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요, 요렇게 이제 요거, 요거만 놓고 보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올라간 거, 올라간 거 하나의, 하나의 통으로 된 패턴으로 보고, 요 올라간 거에 대한, 예, 비율 correction을 보셔가지고, 비율 조정을 보셔가지고, 색깔을 바꿔서, 네, 뭐 러프하게 그려보면 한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예, 보면 이제 뭐 추세가 셌던 놈이라 예, 이번에 올라갈 때 추세가 세던 놈이라 쌍바닥 수준까지는 안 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 쌍바닥 수준까지는. 그래서 오십 퍼센트 라인이 아주 중요한 핵심일 겁니다. 오십 퍼센트부터 예, 조금 더 만약에 밑으로 더 내려간다면 육일팔 자리 요, 요 수준. 여기가 이제 어바웃 구백오십에서 천오십입니다, 여러분. 구백오십에서 천오십, 천오십만 원 사이. 예, 거기까지의, 예, 그 근처까지의, 물론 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면 여기 삼십팔 퍼센트 되돌림 자리 천백이십칠만 원 뭐 여기부터 해가지고 분할로 조금씩 들어가서 예, 비, 비중 조절을 잘 해서 맞추는 게 좋죠. 예, 그리고 아마 이게 이제 상승이 세기 때문에 쉽사리 막 그냥 폭락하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원래 이 패턴이 완성되고 조정할 때는 처음에 A파가 예, 이렇게 주, 주저리주저리 내려와요. 예? 왔다 갔다 하면 내려옵니다. 예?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내려오다가, 그러다가 중요한 건 이제 첫 번째 요 왼쪽 무브먼트, 예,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니까 여기, 요, 요게 이제 요게 한번 탁 깨지거나 요 쌍바닥 수준에서 한번 멈춥니다. 예? 네, 그래서 멈추고 <clears throat> 멈추고 나서 멈추고 나서 한 번 더 반등하는 형태를 했다가 한 번을 더 빼는데, 그때가 흔히 말해서 우리가 에이비씨 할 때 그 C파가 오는 경우가 많죠. C가. 예, 그럼 이게 뭐 이제 굳이 여기다 넘버링을 해보면 여기 여기, 여기까지가 이런 식, 이렇게 내려온 데까지가 A 형태일 가능성이 높고, 다시 한번 살짝 반등했다가 B, 네, 하고 여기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내려와서 C 형태를 만들고, 예, 만들고 나서 팝업을 다시, 다시 상승을 하고 이어갈, 이어가지 않을까, 현재 이렇게 좀 분석하고 있어요. 이 과정이 한 일주일은 걸릴 거라고 봐-, 보여져요. 주봉 관점에서도 그렇고. 네, 그래서 일주일간 차분하게 이제, 예, 눌림목에서 단기적으로 들어갈 분들은 이제 주요한 맥점에서만 탁탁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예, 큰 피보나치의 큰 되돌림을 기다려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오십 퍼센트짜리 예, 이런 데를 기다려서 거기서 잡고 꽉 붙들고 올라가는 예, 그런 형태의 거래가 현재는 양호하다고 보여져요. 가장 문제는 지금 여러분, 이게 지금 또 김치 프리미엄이, 이게 우리나라 참 웃깁니다. 이거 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지금 가격이 천삼백삼, 어, 천삼백삼십오만 원인데 해외 기준으로 비트, 비트피엑스 기준으로 원화 기준 천백팔십만 원이에요. 그럼 벌써 김치 프리미엄이 얼마가 붙은 거예요? 십 퍼센트 이상이 붙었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네, 크라켄 유럽 거래소 크라켄도 비슷하고요. 그다음에 아, 비트플라이 저기 플라이어 저기 일본도 마찬가지고, 일본 거래소도 하여튼 굉장히 비쌉니다. 해외 거래소에 비해서 비트코인이. 여전히 우리나라가 아직도 김치 프리미엄에 사로잡혀 있다. 그럼 해외 기준으로 보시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해외 기준으로 보시면 해외도 차트의 패턴은 거의 비슷해요. 뭐 어차피 뭐 예, 프리미엄이 조금 더 있, 있거나 없거나 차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얘도 이제 하나의 그냥 예, bullish 오파가 하나 만들었다고 보고, bullish 오파든 또는 A파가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진 거로 보, 보시고요. 얘도 해외도 지금 똑같은 되돌림의 모습을 띄울 텐데, 예, 되돌림 모습을 띄울 텐데 해외 기준으로 보시면 음, 네, 여기서 뭐 이렇게 바닥이죠. 이렇게 좀 보시면 뭐 딱 맞춰본다 보면 해외 기준으로 보시면 아마도 예, 오십 퍼센트, 해외 기준 오십 퍼센트면 꽤 돼요. 팔천팔백, 거의 한 팔천구백 달러입니다, 여러분. 그죠? 해외 기준. 그럼 팔천구백 달러를 우리가 만약에 예, 뭐 지금 현재 가격으로, 현재 환율로 천팔십 원 환율로 해서 천칠십 원인가 요즘에? 천육십 원, 육십오 원인가 그죠? 예. 이렇게 본다면 구백오십만 원 선까지도 만약 김치 프리미엄이 그, 저 고려가 된다면, 아니, 많이 빠진다면 구백오십만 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조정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형국이라고 봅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올라갈 때 막 붙었다가 <clears throat> 만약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만약에 예, 만약에 조정장을 좀 세게 해버리면 김프가 그냥 쑥 사라져 버립니다. 예, 사라지면서 낙폭이 순간도 과대한 것처럼 보이, 보이거든요. 따라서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신다면, 예, 해외 거래소 기준으로 보실 때, 예, 요 오십 퍼센트 요 전후가 오십 퍼센트에서 한 요 정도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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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이가 아마, 예, 저기 조정을 이번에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저는 봐져요. 그게 이제 아랫단 하단으로는 팔천이백 불, 예, 조금 조정을 깊게 안 한다 그러면 한 구천오백 불, 네, 그 정도 수준이니까, 예, 해외, 해외, 해외 거래소 기준을 잘 또 저기 모니터링을 하셔야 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일단 그, 그 전반적인 의견은 지금 쭉 드린 말씀하고 거의 같고요. 그럼 이게 현재 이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변할 것이냐. 예, 일단은 이번에 아시다시피 이제 이른바 김치코인이라고 하는 뭐 에이다, 그다음에 에스엔티, 그다음에 뭐죠? 리플 이런 종목들은 예, 상대적으로 이 상실감을 많이 느끼, 느끼게 만들었죠. 네, 선도주들이 주로 이제 그 이제 예를 들면 저 프로토콜을 구성하고 있는 비트, 이더, 그다음에 예, 네오 이런 이 프로토콜 계열들이 미리 선도적으로 치고 올라가고, 그 와중에 반짝반짝 상승을 한 종목들이 꽤 있었어요. 예, 그런 종목들이 있었는데 대체적으로 김치코인들, 흔히 말하는 김치코인들은 아주 바닥을 팍팍 끼고 있습니다. 워낙 물린 사람들이 많고요. 네, 예, 근데 그게 제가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의 이 선도주들이 일단은 시장을 긍정적인 흐름으로 아까 바꿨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예, 긍정적인 흐름으로 바꿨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예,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분명히 반등에, 예, 그, 큰, 저기, 지금 반등을 못했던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반등의 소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예, 리플 등등 몇 개 그 김치코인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비트코인 일단은 이번에 바닥부터 올라간 이 폭에, 예, 중요한 이 피보나치 되돌림 자리에서, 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잘 접근하시기를 바랍니다.